최상목 권한대행의 저 발표 논평을 가장 짤막하게 좀 해주시면 어떻습니까?
저는 뭐 영혼 없는 관료의 몸부림 뭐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예. 이상훈 기자 어떻게 보셨어요?
줄타기의 끝판왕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줄타기의 끝판왕. 신 교수님은요?
선택적 정의와 공정 시즌 2.
선택적 정의와 공정 시즌2. 강득구 의원은 어떻습니까?
말도 안 되는 입장 정리를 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 말도 안 된다.
예.
근데 민주당은 바로 탄핵하자 이렇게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현재 입장은 바로 탄핵 가는 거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입니다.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지금 협상 여지가 있다거나 이런 것인지 아니면 국가애도기관으로 지금 정해져 있으니까 일단은 조금 좀 기다려보자 이런 것인가요?
첫째는 1월 4일까지 국가애도기간이잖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적어도 이 기간 동안은 정쟁에 대한 입장 이런 부분들은 가급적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원칙이고요. 그리고 우원식 의장이 오늘 좀 발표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의총하기 전까지는 우원식 의장 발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원식 의장의 발표 들어보고 그런 다음에 우리들 기본 입장은 동의할 수 없다지만 이 부분에 대한 최종 입장은 좀 우원식 의장 입장과 궤를 같이 한다. 이 부분까지 이제 입장 정리를 하면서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국가애도기관이라는 입장에서 이 부분에 대한 나름대로 정쟁적 요소는 가급적 지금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원칙.
자, 속보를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야, 3명을 국회에서 통과시켰는데 2명을 임명하고 1명을 임명하지 않은 거, 이 기자. 이거 지금 바로 권한쟁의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자,
저는 지금 우원식 입장문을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일단은 유감을 표시하면서 뭔가 지금 앞으로 조치를 취해 나가겠다는 것인데 그 조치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그 표명이 된 상태인가요? 아니면 지금 두루뭉실하게 뭔가 조치를 취한?
아닙니다. 이제 지금 일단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을 임명을 했는데 이게 당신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네. 네네.
대통령 권한대행 임명을 하면 3명 다 해야 되지 왜 2명만 하고 1명을 안 하느냐. 이거 자체가 그 월권이다. 당신 권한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본 것이죠. 신 변호사.
그러니까 저도 우원식 의장께서 지금 3명의 재판관, 국회 몫인데 거기에 2명만을 임명을 한 것 자체가 헌법 위반이다, 이제 이런 입장이고, 이건 입법권에 대한 도전이면서 동시에 헌법 파괴행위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헌법 111조에 헌법재판관 9명 구성하게 돼 있고요. 국회 몫으로 3명 선출하게 되어 있는데 그걸 지금 임명을 안 하면서 소위 말해서 배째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전 여기에 대해서는 권한쟁의 심판 전 대상이 충분히 된다고 보고요.
네.
이 도대체 지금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 대통령의 권한대행으로서 형식적으로 임명장 주는 게 본질이냐, 아니면 국회에서 우리 헌법에 쓰여진 대로 3명을 선출하는 것이 본질이냐? 전 여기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한번 판단을 전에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 통과된 세 사람을 두 사람 임명하고 한 명 임명을 안 했는데 그걸 여야가 다시 합의를 해오라고 하는 것은 월권이고 직권남용이고 그런 권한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네. 당연히 그렇죠. 그리고 자체적으로도 논리모순이에요. 한번 보세요.
네.
특검에 대해서 위헌적 요소가 있어서 거부한다는 거잖아요. 위헌적 요소. 그렇게 이제 헌법을 잘 지킨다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여야 이미 합의에 의해서 넘어간 거예요, 정부로. 그에 대해서 어떤 위헌적 요소가 있어서 거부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 명은 하고 한 명은 안 하고. 이게 본인들이 위헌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정확하게. 그 다음에 본인들이 얘기하기를 국힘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대행, 권한 대행의 또 대행은 현상 유지에 충실해야 된다. 현상을 변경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것은 두 명을 하고 한 명을 안 하는 것은 대통령도 그럴 권한이 없는데 심지어 대행에 대행을 하는 분이 두 명을 하고 한 명을 안 한다? 적극적으로 현상 변경을 한 거죠, 본인이. 그럴 권한이 없죠. 그래서 자체적으로도 논리 모순이고 헌법에도 위반이 되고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다.
자, 예.
예, 그러니까 우원식 의장 얘기는 이런 겁니다.
네.
여야가 합의된 사항이라는 얘기는 2대1로 합의가 된 걸 분명히 얘기한 거죠.
네.
추경호 원내대표 때 이 부분이 합의가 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전 권성동 원내대표가 뒤틀어 버리고 있는 거죠. 권성동 원내대표 하는 얘기는 한 명에 대한 부분은 뭐 갑론을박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건 우원식 의장이 분명히 오늘 입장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2대1 이 부분은 94년도인가 최종 제가 기억하는데 이때 우리 그 국회 추천목은 의석수에 비례해서 한다. 이게 참 큰 틀의 방향성에 대한 원칙도 정해졌다라는 말씀 분명히 드립니다. 그래서 우원식 의장 얘기로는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 취하겠다. 이런 부분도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 그것 중에 하나가 권한쟁의 심판까지도 적극적으로 고려한다.
네.
이렇게 분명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빨리빨리 저희들이 팩트체크를 하면서 좀 넘어가고 논쟁을 좀 더 심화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시 여야 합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짧게 들어보시겠습니다.
사흘 뒤 22일까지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3명의 추천을 마무리하기로 어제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마무리하기로 어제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마무리하기로 어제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가 세 번 한 건 아니고 저희들 PD가 편집하면서 여야가 합의했다, 여야가 합의했다 고 하는데 지금 다시 여야가 합의해 오라고 하는 이 행위를 민주당이 이 기자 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냐고요.
여야가 다시 합의를 해오라고 하는 것은 합의도 했고 그리고 법으로 국회에서 의결로 통과가 됐어요.
네.
이걸 다시 합의를 해오라고 하는 권한대행의 말을 누가 아 그럴 수 있겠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불가능한 얘기, 그러니까 이를테면 특검을 가지고 <laughs> 추가적 뭐 논의를 하라 그러면 물론 이제 국회에서 의결된 자체가 국회 합의의 형태가 현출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합의하는 척이라도 어떻게 하는 액션을 취할 수 있는데 헌재 부분은 추가적인 합의 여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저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그러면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예.
네가 생각하는 합의가 된 것으로 자기가 판단하면 임명하겠다는데 어떻게 하면 너는 추가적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해?
예, 예. 자, 이 대목에서 제2요구는 거부권 행사는 뭐 권한대행의 권한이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했다고 치고, 자, 여야가 합의해서 통과된 국회의 헌법재판관 추천 3인에 대해서는 어떤 논리로 다시 정치권에 가져와서 논의가 가능하죠?
물어보고 싶어요. 말도 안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여야가 합의된 거잖아요.
절차적으로. 예.
그럼 본회의 통과된 거잖아요.
예.
그러면 국회 몫을 다시 예를 들면 재임명 절차를 밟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형식적으로도 그렇고 법적 절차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권성동 지금 대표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권성동스러운 거죠. 국민의힘스러운 거죠. 그런 거 아닌가요?
자, 권성동은 그런데 그러면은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이게 절차가 거꾸로 갈 수가 없어요. 제도적으로 이미 끝이 난 일이야. 그런데 임명을 안 하고 여야 합의를 요구했다. 그럼 마은혁 후보는 또 어떻게 됩니까? 여야 합의로 이 사람이 추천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근데 과거에 최민희 의원도 비슷하게 또 뭉개면서 유야무야 돼버린 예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도 사실 대통령의 직무유기죠. 본인에게 요구되는 그 책무를 이행하지 않으면서 그때도 한 꽤 오랜 시간 아마 끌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마은혁 후보자 같은 경우도 기다리는 마음이 좀 애가 타겠지만은 결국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헌법이 규정해 놓은 시스템, 헌법의 원리를 무너뜨리는 거죠. 그것이 누구 때문이냐? 추경호 때문도 아니고 이건 또 권성동이라는 거의 권성동의 권난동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이 난동지 때문에 헌법이 무너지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묵과할 수 없는 것이고, 저는 그래서 우원식 의장님이 이번에 차제에 권한쟁의를 하시겠다고 저는 말씀하신 건 전 잘하셨다고 보고, 저 권한쟁의를 통해서라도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저는 입장을 한번 좀 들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게 기본적으로 헌법 정신에도 위배되고 그냥 상식적인 언어 논리로도 상충되는데 이게 저는 무슨 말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가 기자를 가지고 밥 먹는 사람인데 최상목의 워딩이 정확하게 뭐냐면 마은혁 후보자가 여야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새로운 사람을 뽑아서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마은혁 후보를 임명할 건데 그 대신 여야 합의가 됐는지 확인을 시켜달라는 거야. 이미 확인해 줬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추가적으로 하면 합의된 걸로 인정해서 마은혁 후보를 임명해 주겠다라고 하는 어떠한 구체적인 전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우 이거는 내가 흡족했으면 좋겠어. 이거 무슨 뭐 전제 군주시대 왕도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 하는 전혀 클루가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상호 기자가 말씀하셨던 그 내용, 지금 권한대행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직접 들어보고 집중적으로 우리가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나 헌법을 수호할 책무가 있는 정부로서 그 위헌성이 해소되지 않고 국익과 국민의 기본권 측면에서도 우려가 많은 법안들을 그대로 공포하는 것이 과연 책임 있는 자세인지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여야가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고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안을 강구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끝으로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27일 대통령 권한대행을 승계한 저는 하루라도 빨리 정치적 불확실성과 사회 갈등을 종식시켜 경제와 민생위기 가능성 차단이 필요하다는 절박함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만 여야 합의를 통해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온 헌정사의 관행을 강조한 전임 권한대행의 원칙을 존중하고 그간 진행되어온 여야 간 임명 논의 과정을 고려하여 여야 간 합의에 접근한 것으로 확인된 정계선, 조한창 후보에 대해서는 오늘 즉시 임명하되 나머지 한 분은 여야의 합의가 확인되는 대로 임명하겠습니다.
자, 여야 합의가 확인된다. 그러면 강득구 의원님 빨리 가서 협상하십시오. 여야 합의 되도록 지금 자 임명되어 있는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 아니 어떻습니까? 국회에서 의정활동 지금 재선 국회의원이시지 않습니까? 자, 저런 요구를 권한대행이 했다는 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입법권을 무시한 전형적인 관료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전 우원식 의장이 분명하게 확인시켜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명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연휴 끝나는 1월 1일 끝나는 1월 2일 당장 이 우리 한 명도 임명 절차 밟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임명할 것 같습니까? 안 할 것 같습니까?
저는 결국은 임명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임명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가 예, 임명 당연히 한다.
임명 당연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4일 이후에 임명을 한다고 이제 보시는 거. 박찬대 원내대표 얘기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특히 이번 특검법을 위헌이라고 주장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특검법 거부는 내란에 동조한 것이라고 하는 국민적 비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빠른 시일 내에 재의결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국회 추천은 이미 의결로 완성된 것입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추천 몫도 이미 추경호 원내대표 시절에 합의가 되었고 권성동 원내대표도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었습니까? 지금 와서 이것을 뒤집는다 그래서 있던 합의가 없지 않을 뿐더러 합의는 헌법에 나와 있는 내용도 아닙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즉시 마은혁 후보자를 포함해서 3명을 모두 임명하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 후에 저희들이 저 내용은 원래 국힘의 매우 중요한 솔루션, 즉 대안 중에 하나였다라는 이야기는 좀 이따 하고 신 변호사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저렇게 해서 마은혁을 후보를 임명하지 않고 계속 버틸 수 있다 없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일단 윤석열 체포가 곧 될 것 같은데요.
예.
되면 저는 바로 임명한다고 봅니다.
임명한다고 본다.
그러니까 되면, 체포되면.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냐면요. 아니 권성동 원내대표가 주장하면 우리가 그 주장에 따라야 됩니까? 그러니까 헌법보다도 권성동의 말을 더 우리가 근거를 <laughs> 가지고 해야 됩니까?
예.
그러니까 정말 어이가 없는 게 지금도 보십시오. 최상목 권한대행이 어처구니 없게 지금 권한대행으로서 거부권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뭐 임명 차치하더라도 거부권 썼어요. 그럼 만약에 박찬대 원내대표가 그럼 권성동 논리대로 하면은 왜 재의결할 때 3분의 1을 해? 그냥 출석 의원이 아니고 그냥 3분의 1로 통과시키자. 법을 그냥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권성동이 계속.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박찬대 원내대표가 똑같이 권성동처럼 굴면 이 나라가 유지되겠습니까? 그거야말로 반헌법적이고 아주 위헌적인 주장이죠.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권성동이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까지 지금 용납을 해야 되느냐. 저는 저 최상목 권한대행의 행위 중에 가장 문제가 심각한 게 위헌을 막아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은 정작 헌법을 지키지 않아요. 우리 헌법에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한 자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추경호 원내대표와 박찬대 원내대표가 합의를 해서 2대1로 나눠서 다 의결을 끝냈습니다. 그럼 선출이 됐잖아요. 그럼 본인은 더 이상의 판단 여지와 재량이 없는 거예요. 근데 자기 스스로 헌법을 창조해서 아 여야가 합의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법을 만들기 시작하잖아요. 헌법을. 그럼 이제는 우리 국민들의 주권은 어디 간 겁니까? 그럼 이제 최상목이 법이라고 우기면은 그 헌법 되는 겁니까 이제? 근데 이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지금 대한민국의 이 헌법 파괴, 내란 이후에 모든 국가기강이 지금 무너지고 시스템이 붕괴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마주대하고 있다. 이거 빨리 진압을 좀 해버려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우리 신 변호사님이랑 입장이 좀 다른 게요.
윤석열 체포가 되면 통과될 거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결국은 윤석열 체포와 상관없이 통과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회의장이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추경호 그 당시에 대표가 합의된 부분들이 뭐 영상 속기록 다 나와 있고요.
네.
뭐 기자회견 자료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확인하는 부분만 예를 들면 확실하게 있으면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분 입장하고도 조금 다른데요.
예, 예.
저는 이제 최상목 지금 대행의 대행 같이 같은 기간에 일을 해본 사람으로서 분명히 통과시킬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미 내뱉었어요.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억지 논리를 통해서 지금 이제 한 사람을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자기 논리를 뒤집기가 거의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이미 합의됐다는 걸 저희가 모두가 다 알아요. 근데 본인은 합의 안 됐다고 그랬는데 그걸 입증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선택적 정의와 공정 시즌2라고 그러는 게 윤석열이 맨날 하던 게 있습니다. 자식들 뭐 인사청문회 인청에서 통과 안 하려면 맘대로 해. 차관 가지고 하면 되지. 하면서 자기들은 도대체가 인사청문회 통과 못한 장관을 지금 몇 명이나 있습니까? 인사청문회 통과 못한 사람들도 임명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거꾸로 지금 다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를 해서 청문회를 통해서 통과를 해서 보낸 건데 자기는 자동으로 어떻게 보면 스루잖아요. 근데 그것도 지금 선별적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말을 자기가 뒤집으려면 지금 보면 그러면 윤석열 시즌2밖에 안 되는 거예요. 최상목 부총리가. 진짜 선택적 정의와 공정을 스스로 행사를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기 말을 뒤집으려면 훨씬 더 어떤 정교한 논리나 외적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여야가 여기서 더 이상 어떤 외적 행위를 해요. 그러니까 스스로 모순에 빠져서 저는 어쩔 수 없이 통과되는 거, 자, 두 분 임명돼서 가잖아요. 심리하고 의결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 사이에 권한쟁의, 기관 대 기관으로 충분히 이거 임명 안 하면 틀림없이 아마 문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임명될 수밖에 없지 금방 이 사람이 말을 바꿔서 임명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자, 스픽스가 단독 보도로 그제와 어제. 자, 이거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한다. 는 걸로 계속 우리가 이제 주장을 했는데 따라오는 언론이 하나가 있었고 또 한 군데는 아니다, 못 견디고 결국에 임명할 것이다.
문화일보, 중앙일보, 예.
중앙일보가 이제 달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결과를 보니까 2명 임명하고 또 1명 임명을 하지 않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제 결과를 가지고 이게 국민들에게 납득이 된다 또는 여야가 받아들인다라고 하기 어려운데 왜 최상목이 지금 이 시점에 저런 이상한 방식, 법적으로도 가능하지 않은 방식을 선택했을까? 왜 그럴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저는 아마 판단 못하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죄송한 말씀인데 우리가 국민들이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정치권에서도 혼내줘야 어떻게 겨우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2명 그나마 임명하겠다고 해서 야, 한 명도 안 할 줄 알았는데 그나마 다행이네 이런 생각을 사실 했거든요.
네.
자, 그런데 우리 대부분 국민들 받아들이기에는 대단히 분노스럽죠. 그리고 둘은 통과시키고 하나는 권성동이 오케이 하면 나도 오케이 할게. 나 일단 여기다가 이거 이력서 여기 있으니까 권성동한테 오케이 받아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헌법보다 권성동의 기분법이 더 중요한 상황이야. 왜 이렇게 이상한 정말 반헌법적인 판단을 했을까? 사실 지금 우리도 분노스럽지만 더 분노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윤석열 탄핵 반대 세력이에요. 거기 난리가 났습니다.
네.
지금 뭐 저 주변에 있는 뭐 사람들이 엄청나게 지금 전화상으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완전히 지금 다 모여라. 뭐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 입장에서는 6대 6명 상황에서 지금 정형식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이거 2명이 일단 넘어와 버렸으니까 이제는 6대2 구도로 2명, 정형식 플러스 알파 더 이상한 놈 하나 더 나와도 일단 통과시킬 수 있는 대단히 유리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지지 세력들은 완전히 지금 뭐 에프킬라 뿌린 바퀴벌레 소굴처럼 막 난리가 났어요. 자, 그런 거 생각한다면 실제로 저희가 판단했을 때 최상목이라고 하는 윤석열의 인질인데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윤석열이 항상 그런 식 아닙니까?
예.
자기가 법적 문제 있는 놈들 저 불기소나 무혐의나 뭐 이렇게 지켜주고 자기 밑으로 데려다가 쓰는 거 아닙니까? 항상 하자 있는 자들. 그 지난번 최순실 때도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실 검찰 조사받았던 인간인데 자기 밑으로 완전히 팽당했던 놈을 지금 완전히 그 부총리까지 시켜줬으면 완전히 완전한 인질이죠. 근데 완전한 인질이 그나마 둘을 헌법재판관 둘을 보냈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최상목 입장에서도 사실 대단히 자기 생존을 위해서 머리를 굴린 결과고, 그리고 확인해 드렸습니다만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에요. 니네가 확인시켜 주면 내가 임명할게 라고 사실은 불임명이 아니라 유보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일단 우리 보기에는 대단히 분노스럽지만 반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최상목을 지금 뭐 체포해야 된다 이러고들이 있는 상황에서 최상목 나름대로 줄타기를 한 결과다.
자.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